루디야, 이제 들어와. 어? 안 추워? 루디야, 타일 엄청 차가울 텐데. 이제 들어올 거야? 닭발. 빨리 와. 에이. 루디야, 1시간째다. <laughs> 잘 잤어? <laughs> 얼굴은 계속 눌려만 있을 거야? 눌린 얼굴은 도대체 언제 펴져? 알았어. <laughs> 어, 가자. 가자. <laughs> 가자. 어디 가는지 아나? <laughs> 숨었어? 보이는데? 드디어 일어났군. <laughs> 닭발. 아이고, 발 새까만 것 봐, 루디야. 발 닦은 게 어떻게 이렇게 까매? 아, 왜? 왜? 아이고, 무서워라. 언니 왜 그러지? 퐁키야, 언니 무서워? <laughs> 나갈 거야? 나가자. 나가자. 가자.
퐁키 같이 나갈 거야? 아니야? <laughs> 퐁키는 까까공 하고 있어. 엄마 루디 언니랑 후딱 갔다 올게. 알았지? 자, 퐁키 안녕. 엄마 갑니다.
라인만 정리하면 라인. 아, 완전 조금 짧게 그런 시간.
다녀와. <laughs> 루디 떼 꾸정물 나올 것 같아.
<laughs> 발바닥 살짝 꼬질꼬질.
<laughs> 갔다 와, 루디. 가. 예뻐져서 만나. 퐁키야, 다 먹었어? <laughs>
퐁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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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 퐁키야, 같이 가자.
퐁키야, 언니 미용 다 했대. 같이 갈까? 같이 갈까, 손? 옳지. <laughs> 퐁키야, 까까 먹고 있을까? 아니면 엄마랑 같이 갈래? 까까 먹고 있을 거야? 아니면 엄마랑 같이 갈 거야? 그럼 까까 먹고 있을 거야? 퐁키, 엄마 간다. 간다, 안녕.
오케이, 안녕. 엄마 가. 퐁키야, 엄마 간다. 엄마 간다. 퐁키야. 가자. 너 알아봤어? <laughs> 어? 루디야. <laughs> 루디야, 엄마인 거 몰랐어? 기다렸어? <laughs> 이쁘다. 가자. 퐁키가 엄청 기다려. 퐁키, 우리 왔는데? 바쁘니? 많이 바빠 보인다. <laughs> 고생했어. 으차. 에휴, 알았다.